이번 주는 치유 먼저 좀 이렇게 생각하겠습니다. 일단 영적인 치유가 있고, 그리고 마음의 치유가 있다. 그래서 이 병이 들면 결국 이제 생각으로 오게 되죠. 이걸 이제 정신질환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셨는데, 멀쩡하게 우리가 잘 신앙생활하고 사회생활하고 또 생업도 하고 교회에서 충성 헌신 봉사도 하는데 여기 이제 병이 들어있는 거죠. 네. 이제 여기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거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성삼위 하나님, 이 성삼위 하나님만이 사실 우리의 마음과 생각, 영혼, 또 육신 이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영적인 역사로 우리를 치유해 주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깊이 호흡하면서 포인트가 뭐냐면 생각이 나지 않을 정도로 했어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사네 이 생각이 아니라 완전 여기 몰입되고 집중이 되어서 생각이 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들어가라. 그리고 기억, 네가 병에 걸렸다는 기억이 나지 않을 그때까지 이렇게 들어가라 했습니다. 이렇게 할 때 과학적으로도 증명이 됐다. 이 암세포가 이렇게 사라진다. 과학적으로도 이렇게 말씀 주셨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번 한 주간 그냥 요거는 조금 드러난 거죠. 육신의 질병을 완전히 드러난 거고, 이 영적으로 마음적으로 이제 사실 잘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제 살짝 살짝 드러나는 요런 문제 속에서, 혹은 고집, 아집, 선입견 다 포함되겠죠. 복음 아닌 모든 생각은 이번 한 주간 내가 치유를 받아야겠다. 그리고 이 사실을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자체가 사실은 엄청난 영적인 이렇게 뭐랄까요, 지능이죠. 아이큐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이거 몰라요. 몰라서 이렇게 미신, 무술, 점술, 우상, 부적 이런 쫓아가잖아요. 평생을. 근데 이렇게 해방받는 길이 있구나, 살할 수 있는 길이 있구나라는 걸 아는 자체가 사실 하나님께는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 감격, 이 설렘, 그리고 열정, 지금 이 단어들 나왔죠. 이게 회복돼야 돼요. 너무 감사해야 됩니다. 이 감사가 막 이렇게 너무 <clears throat> 벅차서 오는 거 이렇게 우리 감격한다 하잖아요. 거기서 오는 은혜와 평안과 행복 속에서 말씀을 받으러 갈 때마다 정말 설레고, 그리고 이제 이 일을 내가 생을 걸고 하겠다라는 그런 열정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각오하라 했어요. 이번 특별히 중직자 산업인에게 토요일 날은 거의 뭐 이 메시지만 하셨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우리 중직자 산업인들 힘 얻어서 여러분 때문에 교회 살리고 목회자 살리고 Remnant 살리고, 금토일 시대 다 살리고 하자. 이 좀 각오해라. 그러면 이제 내가 치유 받으면 이렇게 와야 되겠죠. 그리고 특별히 이번 주는 조금 다른 면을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Remnant TCK 전도학으로 우리 산업선교 이후에 이 메시지 타이틀이 변경이 되었죠. 이 메시지 원래 제목은 이 전도학교 강사단이었습니다. 우리 흔히 이제 줄여서 강사단이라고 불렀죠. <clears throat> 산업선교 끝나고 강사단을 했기 때문에 사실 목회자 외에는 이제 출입을 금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쭉 이렇게 메시지를 해오시다가 목사님들한테 주시는 메시지죠. 그러다가 2005년 8월 27일에 이 목사님이 요 시간에 갑자기 이 Remnant 전도학이라는 우리 지금 알고 있는 그겁니다. 이 메시지를 내가 앞으로 한 20주 정도 하겠다 이렇게 딱 얘기했어요. Remnant에 관한 모든 내용들을 이렇게 전달하겠다. 2003년도에 전도 합숙이 나오면서 20가지 전도 전략이 완성이 되고 2005년도쯤에 Remnant 그 20가지 전도 전략의 마지막이죠. 여기에 관한 모든 것, 뭐 학업, 친구, 뭐 경제, 이성, 뭐 하여튼 다 하겠다 했는데 결국 이게 242과까지 돼요. 한 서너 달 할 거를 한 5년 정도 하신 거죠. 그리고 2006년도부터 이제 RUTC 시대가 열리지 않습니까? Remnant 공동체 훈련장이. 이렇게 Remnant 전도학을 마치고 나서 이 명칭 자체가 그냥 일반 전도학으로 바뀝니다. 강사단에서 전도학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이제 전도학으로 바뀐 게 이제 2010년도 9월 4일 이렇게 가시다가 이 이름이 다시 Remnant 전도학으로 바뀝니다. 이게 22년 1월 8일이죠. 8월. 코로나 좀 끝나면서 이렇게 지금 그러다가 이제 이번 주입니다. Remnant TCK 전도학. 녹취본 있으면 한번 쭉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응답을 받아가는 과중에 이제 TCK가 추가가 됩니다. 5월 11일인가요? 그러니까 이게 뭐 중요하냐? 예, 계속 설명할게요. 우리가 원래 이제 핵심을 드렸었잖아요. 부산에서 했었습니다. 핵심을 이제 부산에서 하다가 지역으로 이제 순회하기 시작했죠. 원래는 저 강원도에서도 7시간 차 타고 와서 이제 종이 한 장 받아가던 그 핵심 집회가 전국을 순회하면서 하다가 온라인 순회를 하죠. 온라인으로 그 현지에 있는, 그 해외죠. 현지에 있는 제자가 기도하고 또 사회 보고 하던 요 온라인 순회. 그것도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코로나 와가지고 그렇게 했었죠. 그래서 <clears throat> 작년 4월입니까? 코로나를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우리 다락방이 받은 10대 이렇게 응답이 있다 해서 뉴스를 이렇게 딱 편집을 해서 보내더라고요. 그때 이제 네 번째 응답이 237 시대의 실현이다 하면서 이제 방송 장비랑 여러 가지 이렇게 미디어 쪽으로 이렇게 발전된 모습과 현지 제자들이 이 핵심 토요 강단의 사회랑 기도를 보는 거 얘기했어요. 이렇게 하다가 이 렘망대를 시작하면서 이제 줌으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막 핵심을 보기 시작했었죠. 최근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예 이번 3월 말에 일본, 저 지난주에 홍콩, 또 6월 말입니까? 이제 캐나다까지 예약되어 있거든요. 해외 현지에서 이제 생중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핵심도 이렇게 지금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 237이에요. 지금 한 지역, 동네에서 일어났던 운동이 이렇게 갑니다. 21년도 2월 14일에 이 하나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그 Remnant 집회 관련 담당 지도 목사인가 이렇게 임명을 받아요. 이때 받은 미션이 이 Remnant의 이 상황판을 만들어라 미션이 이렇게 오거든요. 그러니까 인재 네트워크죠. 우리 전쟁을 하면 이제 전쟁 상황판이 있잖아요. 이 지역, 이 지역 공략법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느 지역에서 어느 나라에서 어떤 Remnant가 어떤 일을 하면서 지금 표현으로 이제 망대를 세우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전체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판이죠. 이게 지금 랩망대지 않겠습니까? 예. <clears throat> 지금 이 랩망대의 3분의 2가 또 해외에 있는 Remnant들이에요. 그리고 이 이제 상황판 만들어라 했는데 3월 23일입니까? 이 777 라이프 지금 이번 주에 홍콩에 이제 랩망대까지 해가지고 요거 지금 이제 시작하지 않습니까? 3년 지났죠. 여기는 한 팀 빼고 전부 다 해외 Remnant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 일어났던 이 역사를 가지고 237 5천 종족으로 간다고 지금 계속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 메시지 흐름에 따라서 나의 237을 한번 그리고 5천 종족까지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떻게든 이 메시지의 흐름에 맞춰서 가야죠. 저는 이제 현장이 가장 지금 많은 시간을 몸담고 있는 것이 하나 서밋스쿨이죠. 그래서 우리 서밋스쿨 같은 경우는 지금 분교를 하고 싶다. 그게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키르기스탄, 아르메니아. 그래서 이 제자들이 작년 WRC부터 해서 지금 반년 넘었잖아요. 매주 수요일 새벽 12시부터 2시까지 그 현지 시간으로 훈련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제자들이 훈련을 통과하면 이제 서밋스쿨이 그렇게 막 대단한 건 아니지만 여기에서 하는 교육 프로그램이나 커리큘럼 이런 것들, 컨텐츠들, 교재들 같은 거 이렇게 좀 해줄 수 없냐 문의가 온 거 자체로 막 훈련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좀 MOU 맺자, 이렇게 미얀마나 케냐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선교사님이 이제 학교에 두 번씩 왔다 가셨는데 이번 달에도 왔다 가셨죠. 미얀마 같은 경우는 이제 불교 국가인데 이번에 이제 대안학교 이 인가를 받았어요. 예, 받았는데 사실 저희보다 훨씬 더 여기 고아 70명을 20년 넘게 키워서 대학생 70명, 그중에 20명을 뭐 이렇게 신학교에 보내시고 올해 이제 곧 옵니다. 경북대에 3명. 그러니까 저희 학교를 만나고 서울로 이렇게 좀 거처를 생각하다가 대구에 와야겠다. 저 학교 만나고 그렇게 고백하시는데 진짜로 오세요. 이번에 경대 입학합니다. 그래서 3명이 지금 곧 와요. 한국어 능력 시험도 5, 6등급 받았대요. 6등급이 최고인데 한국 사람도 좀 받기 힘들다네요. 그래서 장학금 받고 이 세 교회가 각각 한 명씩 3명을 책임지면서 아마 서밋스쿨에도 아마 올 겁니다. 이런 다락방 정신이나 역사나 이런 20가지 전도 전략을 좀 알려주고 해야겠죠. 이번에 선교사님 오셨을 때 한류 열풍이 불고 한국 좋아하는 외국인들 많지 않냐. 아예 초등학교 때 보내주시라. 그래서 제 생각은 아마 이 나라 국가의 발전 속도에 비춰서 이제 뭐 농업이나 수산업 이런 과로 보내서 박사학위까지 따가지고 본국에 돌아가면 완전 엘리트, 예, 그 지도자의 <clears throat> 자리에 서서 복음화 하는데 엄청 도움이 되지 않겠냐니까 선교사님이 막 자기 그렇게 기도하고 있었다고 해서 막, 예, 너무 맞장구 쳐주시면서 이렇게 하셨었어요. 기도해야죠, 진짜로. 이번 여름 이후에 정말 기대되는 현장입니다. 케냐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미 RU까지 다 있어요. 유치원부터 시작해가지고. 근데 이제 저희 학교랑 또 연이 되면서 또 교재랑 이런 부분들 좀 소통되고 또 우리 교사들이 와서 좀 헌신도 해주고 또 아이들이 와서 좀 얼마가 머물다 가고 이런 부분들도 너무 괜찮겠다 이렇게 하시고. 그러니까 237을 향해서 가는 인도받는 부분입니다. 뭐 꼭 여기는 본교, 여기는 MO 이런 건 아니겠지만, 그리고 지금 바누아투 같은 경우도 작년에 그 국방부 장관, 아니 교육부 장관 그 보좌관이 오셔가지고 또 엄청 그렇게 얘기해 주시고 또 40년 넘게 이렇게 교육계에 있던 분들 와서 이제 굉장히 칭찬하고 가셨었어요. 우리가 뭘 잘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들이 보실 때는 근데 복음교육이 참 이렇게 마음이 열렸나 봐요. 40년 동안 내가 돌아다니면서 학교랑 학교는 다 찾아봤는데 이거다 싶은 데는 여기다 이렇게 <laughs> 딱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하여튼 저희도 어리둥절했었습니다. 어쨌든 학교가 하고 있는 지금 237이에요. 지금 이런 흐름들이 있죠. 예. 반드시 나의 237로 오셔야 됩니다. 이번 주에 이 명칭이 바뀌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준비해 봤습니다. 정말 어느 곳에서 무슨 일을 하시든지 간에 이제는 237을 <clears throat> 생각하지 않고는 내가 이렇게 복음, 말씀, 기도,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와 무관할 수 있다라는 것을 좀 미리 이렇게 캐치하시고 민감하게 나의 237을 좀 찾으시는, 우리 아이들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기도로 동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미얀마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저희 교회는 아니지만 중직자 한 분, 장로님 한 분이 미쳐 계세요. 그래서 이번에도 만나서 이제 식사하는데 지난주죠. 저는 그때도 작년에도 그렇게 얘기하셨거든요. 저는 미얀마만 들으면 미쳐버리겠습니다 하면서 막 <laughs> 하여튼 눈물이 납니다 하면서 막 그러신 분이에요. 귀하죠. 정말 이 중직자 산업입니다. 각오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거의 다 중직자 산업이시니까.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 중국에 지금 하나님 문을 열어주신 것 같아요. 3년 전부터 강의를 하고 있었는데 지난주에 이제 주말에 학교에 탐방 오신 중국인 네 분이 여러 가지 포럼 속에서 이 교재로 작품을 만들어야겠다. 나의 237 놓고 지금 우리 서밋스쿨 교사분들 많이 바쁜데 이번 상반기에 좀 집중하자 해서 이렇게 지금 응답을 받고 있습니다.